나영이는 지난 24년의 세월 동안 한 번도 잊어본 적 없는 저의 첫사랑입니다. 철이 없던 그때의 저는 그 감정이 어떤 감정인지 몰랐습니다. 나영이와 있으면 항상 웃음만 나왔습니다. 입을 벌려 빗물을 마시는 철없는 행동도 남들 보기엔 유치한 손장난도 그저 행복할 뿐이었습니다. 우린 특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만약에 네가 한국을 떠나지 않았다면 내가 널 찾았을까? 부부가 됐을까? 아이들을 가졌을까? 우연히 옷깃만 스쳐도 8,000겹의 인연이 쌓인다는데 우리의 인연은 몇 겹이나 쌓여 있었을까요? 그래서 가볍게 생각했습니다. 지금 잠시 떨어져도 우린 언젠가 다시 만날 거라고. 나영이는 주체적입니다. 자신의 삶에 뚜렷한 목표와 욕심이 있죠. 그만큼 현실을 충실하게 살아간 사람입니다. 그러지 못한 저는 너무 늦게 알아챈 것 같습니다. 나영이에게 저는 이미 과거의 인연이라는 걸요. 12살의 어느 날, 제 인생에서 갑자기 사라졌던 그때도, 그 이후로 12년이 흘러 간신히 닿은 연락이 끊겼던 그때도 저는 여전히 그녀에게 소중한 존재라고, 우리 인연은 쉽게 변하지 않을 거라는 안일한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나영이는 떠나가는 사람이고 저는 머물러 있는 사람입니다. 또 한 번의 12년이 지난 지금 용기 내어 뉴욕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나영이 앞에서 저는 자꾸만 만약이라는 말을 꺼내게 됩니다. 만약에 네가 한국을 떠나지 않았다면, 만약 우리의 연락이 갑자기 끊기지 않았다면, 만약 내가 널 보러 조그만 더 빨리 왔다면 우린 어떻게 됐을까? 끊어질 듯 이어져 온 우리 관계를 이젠 영원히 추억으로 남겨야 할까요? 아니면 여전히 우리에게도 인연이 남아있을까요? 저에게 아직 기회가 남아있을까요?
너는 나를 왜 찾았어?
한 번 더 보고 싶었어.